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바로 Miss Neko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이 제가 예전에 해봤던 게임인데 저는 사실 이걸 두 번째로 합니다. 원래 초반은 쉬워요. 초반에는 4 곱하기 4인가? 로 시작해가지고, 자, 이건 이제 좀 감으로 좀 하면 됩니다. 얼굴이 여기 있겠구나 하면서, 심지어 또 공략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좀 많이 고였기 때문에 영덩이 쪽이 아니 이쪽인가?
なんですって。
다리가 이렇게 있구만. 그러면 꼬리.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Miss Neko. 사실 마리네코지. 고양이, 이 고양이? 어쨌든 예, 동물 여성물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은 이렇게 옷을 벗네요. <laughs> 예, 가위바위보해서 옷 벗기 게임. 예, 녹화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아쉬운 점은 이게 씬이 없어요.
恥ずか しいかも。
그러니까 이제 본방이 없다는 뜻이죠. 예, 그래서 살짝 그게 좀 아쉽긴 해요. 예, 근데 이제 후속편 같은 경우에는 뭐 되게 잘 나오다 보니까 후속편부터가 찐또백입니다. 클리어. 잘 맞췄죠?
はあ。
자, 다음. 일단 얼굴이 한 여기쯤에 있겠구나 이렇게 먼저 봐야 돼. 몸통 이렇게 있구만. 손이 여긴가? 곰돌이, 뭐야, 곰돌이 이거야? 여기야? 여기구만. 귀가 이렇게 있겠고, 얼굴 이마 쪽, 여기 귀. 근데 여러분들 이거 사고 아직 피스가 적어가지고 이렇게 쉬워 보이지, 나중 가면은 예, 진짜 와, 이거 진짜 게임 꺼버리고 싶을 정도로 많아집니다, 피스가. 위험한 분이시네. 로리로리하네. 로리로리하네요. 아, 미친. 자, 고양이 이렇게 다 맞춰졌네. 한 고양이 귀가 이쯤에 있으려나? 여기 배 쪽이죠, 아무리 봐도. 여기 있지. 그러면 귀 여기 있고, 이제 좀 늘어났죠, 뭔가. 5 곱하기 4로. 근데 여러분들 아직 놀라기 이릅니다. 아직 완전체가 아니에요. 가슴이 여기 있고, 치마 자락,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아, 치마 자락이 아니라 옷이었구나. 다리가 여기 보이고, 팔, 이거 배경인가 이건? 좋았어. 여러분 배경 맞추는 게 상당히 좀 빡셉니다.
자, 여기 맞춰진 거를 중점으로 이렇게 맞춰가면 되는 건데, 사실 그냥 저는 이거 다 한번 해봐가지고 그냥 보기만 해도 어디가 어딘지 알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かしこまりました。
한마디로 고였다는 뜻이에요. 한 이쯤 하면 머리카락이겠구만, 아, 가슴이겠구나, 이거 엉덩이 쪽이겠구나, 이렇게 이렇게.
かしこまりました。
세 개 한 번에 맞춰졌다. 이렇게 반대로.
好きです。
Good.
じゃんけん
오케이, 주먹. 그러고 보니까 모자이크가 없네요. 아, 이 여자 알지. 여기서 약간 내가 멘탈 살짝 깨졌습니다. 예전에 할 때.
ぽん。仕方ないですね。
너무 어려워가지고 대체 이게 어디야 싶으면서도 좀 약간 좀 헷갈리더라고 이게.
<laughs> 仕 方ないです。
이거 다리겠지 이거?
ちー、ちー。
이거 어디야 이건? 아, 이거 신발이구나. 기관포 같은데? Good.
ちー、じゃんけん
어떤 눈, 이거 무슨 누나죠? 기계 누나인가요?
ぽん。仕方ない。
자, 여기서부터 살짝 좀 빡세요. 내가 진짜 이거, 여기서도 살짝 좀, 예, 멘탈이 살짝 나갔습니다. 이게 사고, 뭐야. 7 곱하기 35피스인데, 근데 아직 진짜 안 나왔어요. 여기서 더 어려워집니다. 놀랍죠?
仕方ない。
콜라병, 코카콜라네요. 역시 코카콜라. 예전에 나 코카콜라랑 다리 쪽인가 이거? 뭐야 그럼 여긴가? 여기겠구만. 자, 가슴 끝자락, 꼬리, 배경, 나머지 그냥 찍자. 좀 맞추다, 좀 얼핏 맞췄다 싶으면 그냥 찍으면 됩니다.
仕方ない。
개쩔죠?
じゃんけん
자, 너구리네요. 맞나요?
イエーイ。
뭐야? 도전과제 달성? 뭐였지? 아, 나 여기서도 좀 빡세서, 이거 진짜 안 좋은 기억이 있네요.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것도 살짝 좀 빡셉니다. 배경이랑 얘, 이 누나 생긴 게 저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얘 뭐야 이거? 가슴팍 아니야?
もう、冗談きついんだからさ。
이렇게인가? 그리고 이게 여기 있고, 다리가 이렇게 있구만. 그러면은 다리 파츠를 이렇게 찾아보자. 여긴가? 이거 옷자락 같은데, 일단 이거 먼저. 여기가 다리지. 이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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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쯤.
얘 맞춰. 오케이. 이건 팔 부분 같은데. 꼬리 부분 끝자락 여기지? 머리카락.
もう、冗談きついん だからさ。
이거는 손 부분이겠다. 이건 어디야? 어디냐? 여긴가? 그래, 여기다. 뭐야 이거? 이거 어디에요 이거? 아, 이거, 이거 머리카락인 줄 알았어. 여기, 여기, 여기.
もう、冗談。
Good. 이제 금방 맞추죠?
じゃんけんぽん。いいよ。
아하, 씨. 자, 이 누나는 좀 쉬워요. 이 누나는 좀 상대적으로 쉬웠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렵다고는, 아니, 쉽다고는 못하겠고, 적어도 저번 누나보단 쉬워요. 이거 이렇게 총 이어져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그럼 이쯤이겠지? 이쯤? 스코프가 여기 있고, 팔? 이게 오른팔 같은데? 뭐야? 안 맞춘 데가 있어? 아.
わかった。
빠르게 맞췄죠? 상대적으로. 남자 일단 주먹으로 시작.
断る。
야, 씨. 이 누나, 이분도 살짝 한 난이도 하긴 합니다. 이게 오른팔 같지? 이게 머리 이렇게 있고, 가슴 부분인가, 이거? 다리 이렇게 더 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다 그러면, 그지? 다리 이렇게, 그지? 뭐야. 다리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어주고, 뒤 부분 맞춰줍니다. 손은 여기에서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긴가? 여기, 오케이. 손은 여기 막힌 거야, 여기. 딱 맞췄다. 그 다음 팔꿈치, 가슴팍, 가슴팍 두 개, 한 번 더.
ダメよ。
이게 뒤에 꼬리야, 이거. 이거는, 이거 두 번째 맞추는 건데 상당히 빡세네. 이거 뭐야, 이거 머리카락이야, 뭐야. 다리, 이거 니삭스 부분 같은데. 아, 이거 가슴, 이거 뭐야, 몸통도 맞추자. 너무 어려우니까. 다리가 지금 바로 이렇게 벌리고 있는 자세. 여긴가? 이거 나눠서 보니까 상당히 힘들고, 상당히 힘들고. 여기 찾았다. 오케이. 점점 이제 맞춰가죠? 점점 금이 보이고 있어요. 여기 있다. 이거 이거 벗었어.
こら、ダメよ。
아니, 이건 뭐야, 이거 어디야? 아, 여기. 아, 꼬리구나, 저게. 아니, 씨, 꼬리가 무슨 여우야, 이거? 여우 눈이야? 여우 눈이야? 자, 다 맞춰. 다 찍어, 이제.
こら、ダメよ。
Good! 이거 은근 어렵습니다.
じゃんけんぽん。
자, 여기서부터가 살짝 빡셉니다. 많이 빡세요. 지금 보시면은 70피스예요. 70피스. 두 배로 늘어난 셈이죠. 이거 맞출 때 진짜 존나 어려웠습니다. 근데 저는 누구다? 이거 세 번째 사람이다. 살짝 보였습니다. 눈이 이렇게 쌍둥이인데 눈이 이렇게 있고 얼굴 먼저 다 맞춰봐. 그 다음에 뭔 거야? 어깨 이렇게 있나? 귀, 그 다음에 이거 여기 어디야 이거? 여긴가? 가슴 보인다. 몸통 보이죠? 입술 여기 보이고 그래도 얼굴이 좀 자세히 보여서 다행이네, 그죠? 얼굴 좀 다 맞춰놔. 네, 꼬리로 이렇게 감싸고 있는 모양일 텐데. 여기가 그러면 바로 자고 여기가 등 쪽이지 이거. 뭐야 씨. 아, 귀, 여기야? 맞춰주고 이렇게. 난 얼굴부터 완성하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졌어요. 아, 하나 더 하나. 뭐야 이거 어디야? 여기 본 것 같은데. 얘 메이드복 입고 있는 것 같죠 아무도? 너 어디니? 아니구나. 이렇게 기본 맞출 수 있겠다. 이거지? 그럴 줄 알았어. 이건 어디지? 머리카락 부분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쏘리. 알림, 알림, 알림. 카투사도 맞추자. 카투사 맞추자. 그래야 좀 피싸 줄어드니까 그래도. 응? 여기 뭐야 이거? 꼬리 부분, 꼬리 끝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뭐 이런 모양인 거죠? 팔 부분인가 이거? 여기야? 왼 오른쪽에 다리구나. 이 파란색 머리가 왼쪽에가 다리를 벌리고 있는 모양 같은데 다리 이렇게 벌리고 있는 것 같아. 그죠? 아닌가? 아, 두 번째 맞추고 있는데 어려워. 대체 이건 어디야 도대체? 가슴이야? 아닌데? 이건 다리 같다. 이거 아무리 다리 같다. 그죠? 다리 아니면 진짜 이건 큰일 났소리야. 어딘가 있겠지? 꼬리 이거 이거라고? 꼬리가? 아, 알겠다. 이제 알겠다. 아, 오케이. 그림이 맞춰지죠? 끝났죠? 여기고, 여기고. 팔 부분이, 팔 부분, 팔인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맞춰지는 것 같으면서 안 맞춰지네. 아, 이거 머리카락이었구나. 꼬리가 아니라. 오케이. 어떻게 맞춰졌고요? 뽀로로. 어? 이거 그러면, 다리가 이렇게 보이는데? 그래, 뭔가 보이잖아. 이게 근데 이게 어딘지 모르겠어. 아니, 어디 다리냐, 이거? 아, 어디 살 맞아? 아, 이거 빡센데, 이거 상당히? 피사 늘어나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아, 가슴 여기 있었구나. 안 맞춘 데가 있었네. 아, 뭔지 알 것 같다. 여기 어딘데? 여긴가? 여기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다리를 벌리고 있는 거야. 이런 데도 있었어. 아, 이제 그게 보이죠? 끝났죠? 진짜 끝났죠, 이제? 이거 진짜 어딜까요? 이건 진짜 모르겠다. 뭐야, 이거? 아, 여기였구나. 참 사람 헷갈리게 잘해. 뭐야. 이게 약간 없었어. 여기구만. 와, 씨, 조금 보이는 거로. 이렇게. 아, 보인다. 이제 그림 보이죠? 여기 있나? 여기야? 이거 어디냐, 이거? 여기, 여기. 다 맞췄다. 하, 씨, 빡셌다, 씨. 와, 씨. 쌍둥이. 자, 드디어 왔는데, 이게 뭐냐면은 챌린지예요, 챌린지. 근데, 이게 졸라 빡센 게 뭐냐면은,